백범 김구 선생의 국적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선대의 국적은 어떻게 됐을까요? 국적.
그 국적도 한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시작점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임시정부 헌장이나 제헌헌법의 전문에 보면은 1919년이 나라를 세웠고 정부는 임시정부 거쳐서 48년 정식정부 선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항간에서는 건국절 논란이 있습니다. 후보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취임사가 1948년 7월 24일에 있었습니다. 근데 대통령께서 말씀하시길 대한민국 30년 7월 24일 이렇게 나옵니다. 마찬가지 관보 1호가 1948년 9월 1일이 관보 1호인데 관보에도 대한민국 30년 9월 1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논쟁에 대해서는 초대 대통령 말씀을 빌려서 우리 논쟁은 마무리하자. 마무리하고 임시정부 그다음에 군정 한 2, 3년 거쳐서 정식정부, 국호는 대한민국은 1919년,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100% 동의를 하고요. 이 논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있으면 안 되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아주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서 참 다행이라 생각하고요.